마매 세팅 공개 안 해주냐고요? <laughs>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마우스 매크로가 아니고 그냥 가만히 서서 번호키를 눌러요. 1번을 누를게요. 1번 누르면 이렇게 아무나 타겟팅이 돼요. 이 상태에서 원하는 애로 바꿀 수도 있고요. 그리고 흰색 박스인 애를 한 번 더 클릭하면 이렇게 스킬이 나갑니다. 그리고 그냥 빠르게 더블 클릭하면 뭐 그냥 바로 나가고요. 심지어 저 이동하는 것도 마우스 우클릭으로 이동하는 겁니다. 마우스 우클릭 누르고 있으면은 그쪽 방향으로 이동을 해요. 이렇게 아래로 갔다가 이렇게. 근데 처음에는 아무래도 저주도 많이 쓰고 마비도 많이 써야 되잖아요. 노저주 한 방이 아닐 때는 키보드랑 마우스랑 이제 병행해서 썼어요. 마비나 저주 돌릴 때는 그 키보드 꾹컨으로 돌리고, 그리고 저주도 다 돌리고, 그 다음에 마우스로 이렇게 조정하면서 이렇게 했습니다. 마우스로 스킬 쓰는 거 처음 알았어요. 이게 모를 수밖에 없긴 해요. 왜냐면 어디 나와 있지도 않고.